예. 자, 모르트 신의로 바꿨는데요. 변수가 많아서 그냥 신의로 바꿨습니다. 자, 어린 세나는 본인 우정의 징표에 그냥 생생방 세트입니다. 베니마루는 베니도에다가 파관 세팅으로 해줬고요. 제세는 속치, 이거는 그냥 낄 게 없어서 꼈어요. 적중 이십오도 있고 해서. 자, 그 다음에 호텐에는 매직 버블 메이커 제가 단지를 열심히 박아서 full up을 시켜줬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제스는 예, 속격 렛츠 고도리. <coughs>
쓸모를 다했으니
고돌고돌 고도리 렛츠 고도리.
잠들어도 좋. 괴롭히면
Calling my friend
지금이야. 땡 녀석들을
Alencia right now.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 잠깐! 간식 시간이에요. 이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
가자 베니마루,
完全に見切った。
Let's do it.
黒煙に包まれ燃え尽きるがいい。
자, 수월파면은 당연히 제가 먼저 오고요.
여전히 멍청한 얼굴. 비참했던 과거가 있나요?
시즌 시작 첫날이라 예, 그냥 이지합니다.
그 시간.
아마 별게 없을 거예요 또.
어떤 운명도 이 검을 피할 순 없다. 차가운 혼돈을 선사하지 만하게.
너무 오래 기다리게 네.
저게 아마 스탯 그 패시브 받아서 공이 높아진 거 같은데
마녀는 너겠지. 다시 만날 줄 알았어.
더럽게 안 걸리네 진짜.
도망치기.
저항이 없는데도 계속 안 걸리네.
마녀의 화신이야. 빛보다 빨리 달릴 준비 됐어?
정말 사드려라.
이번에도 예상
예.
이것이
이게 호텐에가 생이 제일 높아서 지정도발이 걸려갖고 은신이어도 맞았네요. 자, 바폴은 보루 속적 바폴이고요. 풍리아는 고독의 기도의 속관입니다. 영셀은 속저의 연애의 주인이고요. 지호 속관의 타그엘입니다. 파디카 네. <coughs> 속생의 유혹하는 꽃 끼고 있습니다. 유핀의 대식가에다가 파격입니다. 어, 원래 파관 아니었나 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냥 파격으로 쓸게요. 파격 깔끔하게 잘 나왔네. 예, 전장은 세 번째 거 씁니다. <coughs> 이거 어차피 일스라서 둘 다 딱히 의미가 없어요. 그냥 침묵 확률이나 늘려주는 게 나아 보여요. 음. 이러면 이제 침묵이 백 퍼센트 확률이 돼가지고, 자, 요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많아서 전투해도 돼요. 음.
오른쪽,
일단은 바폴이 빠르긴 하네요. 상대 바폴이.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군요.
아, 근데 이러면은 좋지 않은 게 영셀이 먼저 와버려가지고
함께 춤출까요? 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coughs> 별로 좋지 않은데 상황이.
나의 것이니까. 불타올라 즉결 처분하겠어요.
음.
풍긴 명령을 일삼는 저에게는 자비의 철권!
자, 풍리아가 다 맞겠죠 일단은.
아직이에요.
오, 바폴이 다행히, 예, 저걸 해줬네요.
자, 제 손을 잡아요. 이리 오세요.
바폴이 치명타 터트려줘가지고.
보내드려요. 연기가 좋지 않군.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요. 시간 낭비로군요. 한심하군요.
호잇?
그 성적으로 몰라요?
좋아 좋아. 작전대로 되고 있어.
어, 근데 이거 좀 큰일 났는데?
건방진 녀석아.
어, 다행이다.
저희를 위한 곡이네요. 어디 가요?
음, 괜히 어렵게 해가지고 질 뻔했네. 음.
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 대답한 자여 두려워해라. 진의 심판. 얌전히 졸려 계세요. 열심히 뭐였지?
자, 이거 쓰고.
있어.
아마 못 죽일 것 같긴 한데. 음, 제가 생도 낮고 해가지고. 하지만 유피네가 마무리를 해줄 수 있죠. 네, 유피네가 굉장히 세거든. 이게 또 효저 무시, 침묵 빠이야. 근데 경류보다 관통이 나은 것 같다. <coughs> 자, 영셀 스펙부터 연애의 주인의 속접 세팅이고요. 자, 호텐의 매직 버블 메이커의 속도 적중 세팅입니다. 스트라제스 베니마루도의 속도 경류 세팅입니다. 자, 은빛 헬 화형, 예, 여름의 포토제닉 파멸 경류 세팅입니다. 네, 아람은 퀸즈 휘슬의 속도 저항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엘리고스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의 속도 관통 세팅입니다. 예, 제 최고속이에요, 저거. 적중 맞추면서 올릴 수 있는 최고속도. 근데 근원석이 리디크랑 쓸 때는 무조건 더 좋긴 해요.
좀 다르겠죠? 예언을 해드리죠.
음, 하이 하이.
여기서 가지고
네, 야무지게 걸어주고, 야, 보험 달아주고, 강신 달아주고.
필요한 시간이 다가온 모든 존재 영원한
<clears throat> 리나크하고 근원석 쓰는 게 좀 맛있긴 해요.
물들 시간이다. 무의미한 저항.
이번에도 예상된 장난감이군요.
What? 음, 예, 야무지게 이겼네요. 그래도. 네, 변수 없는 덱이라서 그냥 디버프, 솔직히 절대저항 빼곤 변수가 없었어. 그냥 이기는 덱이긴 하죠.
어리석은 선택은 말만
아, 이거는 참을 수가 없었어. 아람을. 아람 위에 써서 적중 올리려 그랬는데 이 덱에 아람을 참는다?
좀 아플 거야.
절대 있을 수 없지.
오랜만에 힘 좀 써볼까? 기다렸지? 내가 왔어. 옳지 않아?
예, 파격이라 진짜 세거든요. 와, 깔끔. <clears throat> 시즌 첫날이라서 그래도 깔끔하게 다 이겼습니다. 오, 예.